씀바귀라고? 삶아가지고 초고추장에 무친다고?
응. 썩은 이거. 외가만 낮아도 못 먹는 건데. 옛날에 선비들 먹어. 외가가 쌍놈이고 그거 못 먹는데. 옛날처럼 말 전해도 태어날 때 전해지.
그 아버지 못 먹었네?
<laughs> 아버지 선비들가 잘 먹어.
아니, 외가가 양반이 아니잖아, 아버지 외가.
<laughs>
내 외가는 양반이고 아버지 외가는 양반이 아닌 거 아니야?
니 이거 어제 내가 이거 따듬다 삶아 무쳐.
나 이미 무쳐왔는데?
그난 또 모르고 또 어제 했더니
씀바귀를?
어.
어. 무다이사가 어제 그놈 따듬고 냉이 따듬고 파 따듬고
그러면 안 되지. 난 그 씀바귀 무치는 거 찍으려고 이러고 있더니.
저것도 삶아 무쳐야지 뭐 씻어놓은 거. 아이고야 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이거 굉장히 비싸던 건데.
뭐가?
그 집 생겼단다. 저 몇 개 갖다 놓고
야, 뭐 가져왔는지 다 열어봐라.
우선
이거 나중에 구우면 되겠네.
이거 하나씩 먹자. 이건 참 귀한 거.
전무리 정미 아니면 저 뭐에 살로.
이거 여기는 충청도 사과인데 보나마나.
이건 또 뭐로?
제 북어채 그 저기, 저기 양념에 무친 거.
아이,
씀바귀를 씀바귀 어제 무다이 샀다.
이게 씀바귀.
너 아버지 하도 들고 보고 놓고 보고 하길래 샀더만 나 이거 지켜봤지.
아유 참. 못 살아.
삶아.
이거는 오징어 저기 그 무친 거. 이거 북어 저기 양념한 건데 이거 구, 굽, 굽든가 조리든가 해. 조릴까? 굽는 거는 귀찮으니까.
이건 왜 사과 내놨? <laughs> 이거 이거 먹자.
내 삶아 놓으려고 그러다 정민에 해온 게 맛인데 왜 해놓으면 쓰지도 하고.
좀 금년 사과가 얼마나 얼마나 크는데 힘들었으면 다.
엄마는 그때 너무 데쳐서 그래.
그러가지고 니 오면 뒤집어 이거 놔둬 뒤집어라.
고기 굽고 이거 졸여놓게 내가.
뭐 또 저리냐.
어? 북어 우리는 이걸 구워 먹었는데
내 이거 잘 해놨지. 일로 옮겨놔.
글로 옮겨놨네.
글로 옮겨서 높이가 안 맞아서 목침 하나 잘라가지고 그렇게 아버지가 해놓고,
머리는 참 좋다. 잔머리는.
거기에 또 실 남는 걸로 엄마가 뜨개실 떠가지고 옷 입혀놓고.
대파 있어 엄마?
있어. 양파 가져갔어.
어, 양파, 파.
아이고 한 번. 씻어놓은 거도 이거 어제 사놓은 것도.
됐어. 그러면 충분해. 조금만.
아, 칼 갖고 온다는 걸 갈게. 칼이 안 되는데 집에 칼이.
밥솥 눌러봐.
아직 안 눌렀어?
그래. 야, 소금 넣어야 되지?
어디에?
남이 좋아하는데.
어, 굵은 소금. 가서 앉아있어, 엄마 이제.
아이고, 아이고, 참. 야, 감, 뭐, 요리사 간대. 간장 일, 청주 일, 아, 간장 일, 청주 일, 맛술 일, 다시마 두 숟갈, 마늘 다섯 개, 고추장 두 숟갈. 그래야 뭐 끓여놓아가지고 그거 만능 간장이 아주 맛있다네.
뭐가 마늘 일.
일, 청주 일, 맛술 일. 내가 다시 그래, 그래가지고 끓여놓고 가서 안 먹어도
들쩍지근 하겠는데? 그래도 조선간장이랑 같이 섞어야 맛있어.
뭐 조금 해서
아, 소금 넣었어 여기다가?
그래. 아무 사람도 소금이 없어. 내도 그래 좋다. 내가 김치냉장고에 놔두고 기사하고 우리하고 먹고 먹고 하나는 먹고 먹고 그래 할 일이.
시간차로 와? 저 설날 우기하고 기수 왔다 가고 나랑 저기 그
그래. 너는 차례 지내고 많아 늦더라마는.
맞아.
그래 오후에 오면 오후에 와서 저녁 먹고 가면 돼.
이번에 올린 거 못 봤나? 어?
뭐
새끼들 해먹이니라고 여산일이 아니다. 못 오게 할 수도 없고 여산일이 아니다. 뭐, 그래.
그런 거 자꾸
조퇴를 하고
왜?
열두 시에 들어왔어. 장염인지 뭔지. 그래가지고 죽 끓여 뭐, 먹이고 뭐 하느라고
괜찮아?
술 먹었어?
정신이 없었다. 아니 술 안 먹는데 걔가 요새 몸살기도 있는 거에다가 먹는 거를 맨날 열두 시, 한 시에 오고 토 일도 없고 그러니 무리해서 그런 거라고 내가.
일이 너무 많이 그렇다. 너 부적 붙이지 마. 이거 갖다 붙여. 어? 이게 더 효과 있어.
우리 집은 내가 그런 권리가 없어.
누가 걸리고 있는?
어? 누구겠어?
박수바이가?
그래. 입춘이 저녁 늦게라대? 저녁 늦게 붙인다 그러던데 온 거.
아, 우리는 이제 붙이 잘 됐네. <laughs> 이것도 붙이는 게 저녁에 붙인단다.
저녁 늦게야. 입춘 시간이.
저녁 늦게 붙인단다. 이거,
저녁이래.
어.
이거 붙이는 것도 시, 시간
내가 올라가다 안 봤다.
아홉 시인가 그렇던데.
있나?
저녁 아홉 시래?
어.
이야, 그저라. 옛날에 무조건 식전에 써 붙이던데.
아니야. 그, 저게,
시간이 있더란마는.
저런.
입춘, 입춘 저게 있어.
그, 이거 갖다 붙여, 너.
엄마, 고추장 여기 있나?
아유. 이거, 그거 다 있다.
식초 조금. 에, 짜다.
나 이래 앉아있는 게 제일 편하다.
앉아있어. 그래.
아, 나 지금 걸어온다.
별로 넣는 게 없네. 식초, 간장, 액젓 넣었어 좀 전에?
응, 액젓. 고추장.
고춧가루, 고, 고추장?
칼로 먹는 거지, 안 같은.
우선 정리를 해야 뭐, 한라봉을 먹든지, 노고리를 먹든지.
으짜.
공부를 해요. 큰 거 했다.
쓴나물이니까.
이건 나물이래.
음.
그때 내 무쳐놓은 저리 거 맛, 맛있는 게 뭐, 오늘 쓰지도 않고 뭐, 저것도 찬물로 아사한테 바꿨다.
<laughs> 그때 쓸기를 너무 뺐어. 엄마가 물에다 너무 오래 담궈서.
몸 쓸까봐.
쓴맛에 먹는 거지 이거는.
어, 왜 안 추워? 집에 있을 때 요래 따뜻하고 날 좋은 데 시장 갔다 갔다. 그래도 그라로 가자 그래가지고 그라로 간데 바람이 얼마 부는지.
한 달은 먹을다 이거. 갖고 온 거랑 해서.
뭐 좀 가져가라.
됐다.
저거 끝나고도 놀러 오대.
이거 기수 너 갖고 가.
그 외가만 나서도 뭐, 뭐 니나 먹어라. 외가에 안 나지.
뭐가 안 나?
외가만 나서도 그거 못 먹어. 외가에 기수는 외가가 안 나지. 기수가 먹어.
그러니까 아버지는 못 먹었고 나는 먹는 거야. 그 얘기야.
옛날 그 소리 왜 난다. 내가 그때 그래. 이 쓰, 하도 써가지고 외가만 나서 그거 못 먹었어. 그래. 외가에 쌍놈이면 그거 못 먹어.
엄마가 그걸 해주면서 자식들이 안 먹으니까 쓰다고 아, 애들 어릴 때 쓴 걸 좋아하겠어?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지.
옛날 저거 설비도 저거 너 외할배 그런 참 저 저거 서구새 같은 거 저 이파리가 서구새 아니라 넓적넓적 이파리 또 그런 거 밭에 가서 샀어. 골뱅이 주스러 가려고 하면 못 가게 막 난리가 나. 너 외할배가 무릎 빠져 죽는다고. 그거는 써야 골뱅이 많이 서 그 미꾸라지 좀 주고. 그리고 또 나물 하러 간다 그래도 또 나물 하러 가서 또 뭐 이래고 또 못 가게 해. 그래 해가지고 골뱅이국도 끓여놓으면 잘 짜시고 나물도 해다 놓으면 잘 짜시고 너그 못 가게 하지만 해놓으면 자식이면 잘 짜신다.
그랬더니 뭐래?
그 입 밖에 내내나 혼자 지키지. <laughs> 무서워가지고.
다음에 또 가라 그래?
가로서도 아예 갈 때는 만나 못 가게 해.
이제
너 외할매는 뭐 안 돼가도 아무 소리 안 해도 아들 너 어디 가면 뭐 난리가 나. 그래 그거에 자전이 있어. 한 번 때리는 법이 없고 소리만 질렀지.